어딘지 모르.
너무 좋고.
나 아직 오 안 돼.
기다릴게. 좀 기다렸다가
오 터짐.
오, 이제 오.
오 스택.
나 이제 못해.
아, 뭐 많이 기다렸다.
도핑함.
많이 기다렸어.
그럼 나가기함. <laughs>
고.
예?
아, 아직 육 스택 안 됐구나.
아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죄송, <laughs> 죄송, 죄송.
야, 옷 쏠려, 옷 쏠려, 옷 쏠려.
죄송, 지금, 지금 제정신이 아니에요.
나 아직, 아직.
<laughs> 죄송. 속이, 속이 너무 불편해가지고.
육 스택.
육 스택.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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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저도 육.
됐다.
<laughs> 아, 아직 <laughs> 엄청 다급하시네요.
어,
아픈 거 딱 보니까 좋네.
오, 센데. 이러면 여기서 쓸 거야?
아,
내가 조디악 쓸 거야? 뭐야? 어떻게 할까?
저, 저 켜져 있어요, 이미.
프레이 켰대.
아, 켜져 있어.
프레이 켰대.
그러면 나 조디악, 조디악 여기서 안 쓸게.
아이고, 날라갔다.
여기서는 그냥
분노했음.
여기서 조디악 안 쓰고 그럼 이거만 할게. 아, 씨발, 넣었어. 그랬나?
네,
넣었어야 되나봐.
버텨, 버텨.
넣었어야 되나 이거는 계속 맞춰보아야 될 것 같아요.
버텨. 일단
곧 넘어가.
넣자 그냥 다음부터.
어, 어, 됐다, 됐다.
아! 어, 어, 다행이다. 어,
아주 나이스했어요.
프레이가 오래
진짜 나이스.
반,
있어가지고 지금 bind 하면은 내가 지금 조디악 쓰면 딱이거든 사실.
어,
어, 야, 보라고스, 보라고스.
아, 씨, 들어오자마자 구체네, 씨.
그게 아니네. 딱이 아니었네.
어, 씨.
아, 씨.
아, 딱이었는데 진짜.
오,
바로 bind.
오, 부대기 조심 조심.
아!
머리 조심, 머리 조심.
머리, 머리.
머리 조심, 머리 조심.
Bind 걸렸을 거야, 아마.
걸렸다고요?
오케이, 알았어.
걸렸을 거야, 지금.
어딘, 안 보이는데?
아까, 그거 판정으로 했던 것 같은데, 이거 걸렸어,
얘 어딨어요?
아, 뭐야.
지금.
그러네.
이렇게
아이고.
아, 씨.
돼가지고, 아, 판정으로 걸렸어.
아, 나 진짜.
아이고, 아깝다. 아이고, 아깝다.
아, 너무 아깝다.
음.
조디악 아낄게 그냥.
네.
다음, 다음 bind 때 쓸게.
아, 그런 게 좋을 것 같은데?
Bind 없을 때 쓰면 좀 애매해서.
머리, 머리 조심.
한 이팔삼공으로 잡으면 되겠지?
어,
프리드, 아, 프리드란다. 그거.
네, bind 한 이팔삼공으로 잡으시면 돼요.
어그로 되게 잘 끌고 있는데?
아니, 근데 낙하물이 너무 심해가지고.
아, 어이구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님들, 아, 씨, 머리. 아, 나 이거 무적기 써야겠다.
어, 어.
무조건 써야겠다. 못 갔어.
오.
전개, 전개.
아, 나 진짜.
아, 나 카울 맞고 뒤졌네.
연기 왜 못 봤지?
아까 우리 발판 하나만 떨어져서 그래.
발판이 한 개밖에 안 떨어졌어 여기. 총 한 개.
어, 나 말 안 했어요. 나 말한 줄 알았는데. 나 발판 떨어진 거 나 봐가지고. 죄송. 어, 발판 또 떨어졌다.
어, 씨, 아, 나. 발판.
어,
멀리 있네. 그 명훈이 그랬잖아. 어그로 끌면은 전기 늦게 떨어진다고.
이육삼공 바인딩 일 분 남았어.
어, 머리.
머리 조심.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머리 개 많이 떨어지네, 진짜.
아이고, 아이고.
구체 조심. 날라다니는 거.
그래, 이십 초래요.
아이고.
프레이 이십 초? 그때 봐. 딱 보라고 재.
아, 씨.
어우, 잘 날려.
프레이 온되면 말, 말 좀 해줘요.
나오면 고래.
Bind 한다고?
아! 아,
아, 잠깐만. 나 bind 걸어줘, 누가. 아, 어, 걸렸다.
bind 제가 걸었으면 이거.
걸었어.
안 되겠다.
아이고, 조디악 많이 들어갔다, 그래도.
아싸, 막타, 막타 다 들어갔다, 지금.
아이고.
근원 막타 다 들어갔다.
아이고, 저거 못 밟겠다.
머리 조심.
헐.
머리 까졌어요. 깨졌어, 깨졌어. 무적기 써야 된다, 근데.
어, 누가, 누가 머리, 누가 깨, 누가 깼어.
아, 씨! 누가 깼어?
내가 깼어.
누가 깼어.
나, 나나, 나나 진호 형 둘 중에 하나가 깼.
상여진 것 같은데? 아닌가?
나도 둘 다 깼어, 우리.
괜찮, 괜찮. 일단, 일단 넘어갑시다.
유유. 그거 가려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거 어떻게 할 수가 없어. 거기 스턴 걸려가지고.
맞아, 근데 이거 어쩔 수 없어.
됐어.
근데 아까 우리 극딜 잘 들어가서 피 많이 뺐다.
어, 피 많이 깠어. 우리 진짜, 진짜 많이 깠어, 우리.
우리 거의 오십 초 정도에 넣었거든, bind. 아마도.
아이고.
데카 다들 관리 괜찮아?
저 삼이에요.
아, 나 사, 사야.
아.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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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고, 이거
발판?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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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발판이고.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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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제 뺐다.
부족했어, 부족했어, 부족했어.
이거, 나 이거 점프가 안 된다, 방금.
머리 조심.
머리 조심, 머리 조심.
오우, 야.
저거 조심하고요.
아, 씨. 머리 개 많이 떨어지네. 구체, 씨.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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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머리, 아이.
아, 죽, 죽.
아.
아이고, 힘들다.
진짜, 진짜 수, 진짜 욕 안 할 수가 없네. 진짜, 진짜.
쉽지 않다, 쉽지 않아. 아이.
십 초 뒤 bind.
이사오공, 이사오공이야.
그래, 그래, 이사오고. 옷을 돌리지가 않네, 나는.
네. 이사오공. 나도 오스 이십 초.
머리 조심.
오스, 오스 돌면 해요. 오스 십 초 돌면.
어, 그럼 옷을 돌만 하자. 그래. 좋은 선택이.
그래. 나 오스 이제 십 초 전.
저는 오스 돌았어요.
나 돈, 돌았음.
나도 돌았어.
고? 아, 저것만 떨어지고 낙하.
어.
Bind 한다.
어.
네.
어.
걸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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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렸어.
아, 씨.
아,
아,
머리, 머리.
오, 아, 죽을 뻔했네.
죽을 뻔했네. 아, 날라가.
이거, 조합, 조합, 연기 개오진데.
<laughs>
머리 잘 써, 얘.
방 잡아버리자.
잡아, 잡아.
아,
잡아야 돼. 얘는,
나 잡아.
교체,
아,
얘는 그딴 거.
아,
교체, 교체. 누구 두 명 저 동시에 죽었.
아이고.
이거 그거임.
나 자주꿈.
선판정 오류.
얘는 템 바꾸고 그딴 거 여유 없다.
죽었다.
어, 그냥 해, 그냥 해.
어, 바꿀 사람 알아서 바꾸고 그냥 잡아야 돼, 이건.
자주 떴어요, 저.
나 없었어.
어, 나도 꺼있다, 야.
머리, 아, 나, 나, 내 쪽 꺼진다.
아, 발판.
내 쪽 꺼진다. 미안.
아, 씨, 내가, 내가 하나 깼어요. 죄송.
진짜.
방
사람 쏠겨, 쏠겨, 고.
아, 나이스.
쏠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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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지도 있었네.
어,
내가 잡은 듯.
욕한마?
나이스.
어? 어? 스- 뭐 떴는데?
없죠?
아, 씨, 해머 뜸.
아, 도끼가, 아, 도끼 같은데 방금 본 거 보니까. 아,
해, 해머 뜸.
아, 씨, 개까비.
먹는다.
설레받쳐.
아.
야, 우리 저, 최초 전원 생존 아니야?
어, 그러게. 전원생존이냐, 우리?
오.
최초인 듯, 진짜.
스우 한 개 나왔네.
자, 두 손 든기입니다.
아씨, 두 손 돌라서 잘, 잘 뜬다, 우리.
진짜 족 같은 거 많이 나온다.
이 정도면.
아, 소주 개 안 나오네. 세 개 하나.
와, 세 개 한 개. 와. 나, 나 한 개, 한 개, 한 개밖에 안 나왔어.
아, 소소조 두 개 필요했는데.